다들 팝아트랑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앤디 워홀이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예. 반복하는 게 우선 눈에 들어오죠. 그림이 아주 필수적인 본질적인 도구인 붓을 오히려 오브제로 이렇게 사용해서 제시해 놓았다는 점에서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 알죠?
뽀로로요?
예, 예.
네.
내보다 더 잘할 것 같은데. 예. 저런 캐릭터를 그리면 이 화가는 현재까지도 이렇게 그리고 있다는 거죠.
다 그림에서 이거 메롱하고 있는 양이 있어가지고 되게 통일되는 것 같고 귀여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또 이런 사람들의 활동 근거지가 대체로 프랑스 지중해 연안, 마르세유라든가 니스 이런 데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그쪽을 근거지로 해서 모여갖고 누보네알리즘, 누보네알리스트라는 그룹을 만들고 활동을 전개해서 물감 만드는 체험에서부터 시각적으로 자기 고향 니스를 어떻게 보면 추상 표현주의 50년대와
많고 많은 색깔 중에 왜 하필이면 이런 코발트 블루를 선정을 했을까요?
이게 자기가 태어나서 살면서 가장 인상 깊게 많이 보는 색깔인 걸로 나는 생각합니다. 그 지중해 바다의 색이니까.
파란색이 되게 예쁜데 이 파란색 무늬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이 무늬가 찍힌 건 저 직접 신체에다가 이렇게 물감을 묻혀가지고 body painting이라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는 그런 액션들을 한 연출을 하고 액션에서 찍히는 거죠.
아, 네. 어,
이 방은 유럽 사회도 이 자동차가 대량으로 보급되고 뭐 전자제품 이런 것들이 양산되기 시작하면서 물질적인 풍요로 바뀐 세상을 이런 것들이 등장한 게 60년대의 배경이죠.
이거 돈을 이렇게 왜 구겨놓은 거죠?
네. 뭐 돈을 만능으로 생각하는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하나의 패러디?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아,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봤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겠죠.
와.
네, 여기는
아, 이분 작가인가 봐요, 그러면?
이건 또 소스노 작가의 포스터라는 거죠.
네.
네.
그럼 자화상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작품으로 만든 건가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은 사진계에서는 굉장히 보편화된 테크닉인데 이런 발상이 기본이 되게
이렇게 조금씩만 가렸는데도 원작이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걸 의도한 거라고. 네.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그 예술가들의 아이디어가 그 독창적인 뭐 그런 것도 감상하지만 어떻게 그 변화된 60년대, 70년대 사회를 이 그림 속에서 간접적으로 증언하고 있는가, 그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